자, 러쉬 가자! 이거 박아버리고요. 딱! 망. 딱! 망. 딱 그 진짜 되자. 아이씨, 계속 헷갈려. 아이씨, 이거. 딱. 아이씨, 망했다. 이거 망했고. 자, 갑시다. 아니요, 일단 등경 찌르고 잔영을 나중에 하려고요. 뭐야, 잠깐만. 미끼 좀 살게요. 잠시만요. 5등경신 4개요. 잠시만요. 미끼 좀 사고요. 어디 가서 찌를까? 어디 가서? 추천 받아요. 어디 가서 찌를까요? 어차피 저는 이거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데 있으면 좋으니까. 어디 가서 찌를까요? 장터 하나, 일단 하나, 한 명, 장터 추천. 무기, 미끼. 유라. 잠깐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. 미련 없이 갑니다. 미끼 날리면 그냥 바로 갑니다. 예.
네. 말씀하세요. 슈가님 또 뭐 오셨네. 아, 잠깐만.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캐릭에 돈이 없어서. 어딨대? 잠깐만요. 잠깐만, 돈 좀 옮겨놓고요. 25만. 돈 또 사야겠네. 아, 돈을. 어디? 교환. 잠시만요. 아, 상품 마저 받고 갈게요, 상품. 필요 없는 거. 딱. 딱. 아씨, 망했다. 그래서 철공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철공한테 구입하고. 네. 일단 갈게요. 자, 미끼 날리고. 하나. 그래, 날랐어. 바로 날라야 돼요. 바로 날라야 돼. 단검 넣고. 날랐습니다. 바로 갑니다. 중경에, 죽방에, 중계 바로 갑니다. 자, <clears throat> 갑니다, 형님들. 자, 셋, 둘, 하나! 자, 가자! 와, 여기 또 안 됐어. 바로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와. 미끼, 바로 없이 그냥 갑니다.
바로 갑니다. 자, 망치 3, 2, 1. 자, 가자! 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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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땅! 와, 진짜 안 뜬다. 와, 바로 바로 갑니다. 진짜. 바로 갑니다, 바로. 와, 미쳤다. 이거 다 나갈 것 같은데, 느낌이. 사야 될 필이에요, 다. 자, 미끼 없이 그냥 바로 갑니다. 날랐으니까.
양희환국님 추천 감사합니다.
낭이 안국님 추천 감사합니다. 제발 하나만 떠라. 확률 상승이 2%입니다. 이게 깃털이 확률 상승 2%가 더 올라간 겁니다. 두 개 날랐어요. 바로 가겠습니다. 하나만 뜨면 돼요. 하나만 뜨면 돼요. 자, 두 개 날랐어요, 지금. 바로 갑니다. 3, 2, 1! 자, 육아 되어라! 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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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진짜. 연타, 연타, 연타. 와, 다 나갔어, 다 나갔어. 이제 하나 남았어. 와. 며칠, 한 3일 모은 것 같은데. 와. 이게 확률이 제일 극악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등경이. 진짜 안 뜨네요. 지금 미끼 두 개 날리고 지금 오후 등경이 3개 날랐는데, 와, 오늘 러쉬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. 이거 6 떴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이제 등경 안 구해도 되니까, 잔영 구해야 되니까. 여기서 끝내고 싶습니다. 진짜 부탁입니다. 진짜. 아, 가자, 가자. 갑니다. 자, 육아 가버려라. 3, 2, 1! 가자. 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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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진짜 다 날랐어요. 와.